때 육체의 남은 때 육체의 고난을 이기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받드는 사람이 되고자 이렇게 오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벌써 7월이 마지막 날입니다. 옛말에 7월은 빨리 간다고 해서 어정 7월이라고 했다고 합니다. 이제 지루한 장마도 아마 끝이 난 것 같습니다. 내일부터 8월이 되면 곧장 8월 7일은 또 가을의 문턱이라는 입추라는 계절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8월이 된다고 생각하면 그래도 더위가 어느 정도 가시겨 시원한 바람이 알게 모르게 불러올 것 같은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참으로 세월이 빠르기는 빠릅니다. 그래서 욥은 이렇게 욥기 7장 2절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종은 저녁 그늘을 몹시 바라고 품꾼은 그의 삯을 기다리나니 나의 날은 배틀의 북보다 빠르니 희망 없이 보내는구나 라고 했습니다. 게다가 요즘은 국내외적으로 많은 심각한 상황들이 쉴 새 없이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세계 곳곳에는 기상이변이 일어나고 있고 천재지변도 가끔 뒤따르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현상들을 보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제 무엇을 생각해야 하는 것입니까? 바로 주님의 재림을 생각하여야 합니다. 분명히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그때가 되면 처처에 지진과 기근이 일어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누가복음 21장 10절 11절 말씀입니다. 또 이르시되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지진과 기근과 전염병이 있겠고 또 무서운 일과 하늘로부터 큰 징조들이 있으리라 했고, 베드로 후서 3장 10절에도 보면 그러나 주의 날이 도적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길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했습니다. 실로 주님의 정말 심판이 이제는 문 밖에까지 이르렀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말씀은 오늘 본문 2절의 말씀대로 육체의 남은 때가 우리에게 얼마 남지 않았다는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은 지금 우리들의 육체의 남은 때가 얼마나 된다고 생각하고 계십니까? 또 남은 때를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살기를 원하고 계십니까? 유명한 이야기입니다만은 19세기 유명한 러시아의 작가 도스토예프스키라는 그분은 28세 때 어떤 사건에 연루가 되어서 체포되어 사형 선고를 받고 영하 50도의 추운 날에 사형장으로 끌려가게 되었습니다.
그는 자기가 살아있는 시간이 앞으로 5분밖에 남지 않은 것을 알고 그 5분을 어떻게 쓸까를 생각하였습니다. 2분은 아는 사람들에게 그래도 최후의 인사를 해야 하겠고, 또 남은 2분은 지금까지 살아온 자신의 생애를 정리해야 하고, 그리고 마지막 1분은 지금까지 살아온 아름다운 자연을 돌아보는데 쓰자, 이렇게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가족과 친지들에게 인사를 하고 나니 벌써 2분이 지났습니다. 자기 자신을 생각하려고 하니까 문득 3분 후면 나는 어디로 가는 것인가 하는 생각에 정말 눈앞이 아찔했습니다. 그리고 28년이라는 세월을 한순간도 아껴 쓰지 못한 것이 매우 후회가 되었다고 합니다. 만약 다시 한번 살 수 있다면 순간순간을 아주 값지게 쓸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조용히 이제 눈을 감았습니다. 사형을 집행하는 군인들의 총알을 장진하는 소리가 이제 철컥하고 들려왔습니다. 견딜 수 없는 죽음의 고통이 몰려왔습니다. 이때 왁작거리는 소리가 들려와서 눈을 떠보니까 멀리서 한 병사가 흰 수건을 흔들며 말을 타고 달려오고 있었습니다. 병사는 황제의 특사령을 가지고 달려온 것입니다. 기적적으로 이렇게 살아난 도스토옙스키는 그 후 4년 반 동안 시베리아에서 감옥 생활을 더하였습니다. 그렇지만 그는 60세에 죽을 때까지 언제나 그때의 일을 생각하면서 한순간 한순간 의미 있게 살았다고 합니다. 그 후 그는 불후의 명작 결과는 까라마조프의 형제들, 그리고 백치 지하벌 등 유명한 명작을 남겨두었습니다. 오늘 본문 1절과 2절에 보면 그리스도께서 이미 육체의 고난을 받았으니 너희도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입어라. 이는 육체의 고난을 받은 자는 죄를 그쳤음이니 그 후로는 다른 사람의 정욕을 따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육체의 남은 때를 살게 하려 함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7절에 가보면 이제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고 하였습니다. 또 주님께서는 마태복음 16장 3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침에 하늘이 붉고 흐리면 오늘은 날이 굳겠다 하나니 너희가 날씨는 분별할 줄 알면서 시대의 표적은 분별할 수 없느냐고 말씀하셨습니다. 인생에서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지혜는 뭐니 해도 바로 하나님의 뜻을 헤아려서 그 뜻대로 순종하는 것이 인생에 살아가는 데 가장 중요한 지혜인 것입니다. 그리고 시대를 직시하면서 자신의 남은 인생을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뜻대로 살 수 있는가를 생각하여 자신의 인생을 슬기롭고 지혜롭게 믿음으로 사는 사람이 사람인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자신의 남은 인생이 점점 짧아지고 있는데도 그것조차 모르고 천년만년 살 수 있을 것처럼 착각하며 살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분명히 만물의 마지막은 가까이 왔다. 이 말씀은 우리 주님이 재림하신 우주적인 종말을 뜻하기도 하지만 우리 개인의 인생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다는 그런 뜻이기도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보낸 편지에서 디모데후서 4장 6절에 나의 떠날 기약이 가까웠다고 했습니다. 바울은 언제나 자신의 끝날이 올 것을 생각하면서 하루하루를 믿음으로 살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전서 15장 31절에는 나는 날마다 죽노라고 고백하기도 하였습니다. 사람들은 아무리 건강하여도 언젠가는 병들어 죽을 날이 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재산을 모아 움켜쥐어도 언젠가는 그것을 내어놓을 날이 있는 것입니다. 유명한 진나라 시황제는 늙지 않고 죽지 않으려고 불로초를 구하려고 하였어도 결국은 그도 늙고 병들고 죽고 말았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들은 우리의 육체의 남은 때를 잘 선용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고 하였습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어차피 죽어 없어질 인생이라면 살아있는 동안 남을 도와주고 믿음으로 살면 그것이 바로 복된 인생이요, 죽은 다음에 남은 것이 되면 어리석은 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인생의 종착점은 누구에게나 다 있게 마련입니다. 우리는 모두는 어차피 가야 할 인생들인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시작도 내 마음대로 된 것이 아닙니다. 그러기에 끝나는 것도 역시 내 마음대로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그 코스를 달리는 경주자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래서 종착점에 다다르게 되면 미련 없이 우리 인생은 그냥 끝이 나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시편 90편 12절에서 우리에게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라고 기도를 하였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자신의 사는 날을 이렇게 계산할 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민물의 짐승들도 자신이 죽을 때를 안다고 합니다. 그래서 코끼리는 죽을 때 아무도 모르는 자신들만이 아는 죽는 곳으로 가서 죽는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호랑이는 자기가 태어난 굴에 가서 죽는다고 했습니다.
또 강원도 동해안 남대천에서 태어난 연어들은 태평양에서 몇 년 동안 살다가 죽을 때가 되면 태어난 남대천에 다시 와서 알을 낳고 죽는다고 합니다. 민물의 이 짐승들도 자신의 죽을 때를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만물의 영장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자신의 남은 때를 알지 못하고 그냥 흐랑방탕하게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짧은 인생의 삶을 깨달아 자신이 해야 할 일을 찾아서 성실한 믿음의 삶을 반드시 살아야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들의 육체의 남은 때를 이제 어떻게 살아가며 어떤 일을 할 것인가를 생각하면서 우리 함께 은혜 받기를 바랍니다. 첫째, 우리들의 육체의 남은 때를 이제는 믿음으로 살아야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7절에 정신을 차려 근신하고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는 이 말씀은 바로 바른 믿음을 가지고 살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정말 바로 세우라는 뜻이기도 한 것입니다. 성도들이 정신을 차린다는 것은 어떠한 환경과 어떠한 경우라도 하나님을 생각하고 믿음을 잃지 않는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생각하지 못하고 우리가 믿음을 잃어버리게 된다면 그가 바로 정신 나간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돈 때문에 믿음의 정신을 못 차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돈 몇 푼 벌겠다고 주의를 지키지 못하는 사람도 역시 정신 차리지 못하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구약 창세기에서는 팥죽 한 그릇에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장자의 명분을 팔았습니다. 그래서 그의 후손들이 대대로 하나님의 축복권에서 밀려나서 저주받은 민족으로 살고 말았던 것입니다. 또 가룟유다는 돈 때문에 은 30냥의 자신의 선생이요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인 예수 그리스도를 팔았습니다. 오늘날의 신자들도 이렇게 돈 때문에 신앙 양심을 팔아먹고 하나님께 욕을 돌리는 사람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다니엘은 사자굴 속에 던짐을 당하여도 믿음을 결코 잃지 않고 정신을 차렸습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7배나 뜨겁게 달군 풀무불 속에서 던져져도 믿음을 잃지 않았습니다. 말세가 되면 죄악이 관영합니다. 모든 사람의 심령이 타락합니다. 그래서 육신의 정욕을 쫓고 안목의 정욕과 자랑만 생각하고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능력이 없는 시대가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정신을 차리지 않으면 언제나 우리 자신도 이렇게 죄악의 구덩텅이에 빠지게 될지 모른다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집사인 스데반은 유대인의 돌에 맞아 죽으면서도 끝까지 믿음을 지켰습니다.
그리고 하늘을 우러러 보고 주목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계신 예수님도 보았습니다. 예수님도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 옆에 자신의 자리가 예비되어 있는 것도 보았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영혼을 주님께 부탁하였습니다. 원수들의 죄를 용서해달라는 기도도 하였습니다. 숨이 끊어질 때까지 믿음을 잃지 않고 정신을 차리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은 이렇게 죽는 그 순간까지 정신을 차리고 믿음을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정신을 차리는 사람은 근신합니다. 근신한다는 말은 조심조심 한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0장 12절에 보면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사람은 넘어질까 조심하라 했습니다. 광야 같은 이 세상에서 우리들이 믿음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항상 조심조심하여야 하는 것입니다. 에덴 동산에서는 사탄의 유혹에 하와가 넘어지고 아담도 역시 넘어졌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에서 나올 때 수많은 사람들이 사탄에게 넘어져 광야에서 죽고 말았습니다. 지금은 사탄들이 더 악랄합니다. 또 간교하고 끈기질게 온갖 수단과 방법을 동원하여서 우리 성도들을 미혹하는 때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 말이 베드로전서 5장 8절 말씀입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은 정말 우리가 정신을 차려야 할 때입니다. 정말 조심조심 근신해야 할 때입니다. 우리의 남은 육체의 때를 정신 차리고 믿음을 지켜야 할 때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정신을 차리고 근신한다 해도 기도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기도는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바르게 하기 때문입니다. 기도 없이 하나님의 뜻대로 바른 생활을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사탄은 1차적으로 기도하지 않은 사람을 공격 대상으로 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자신이 사탄의 공격 대상이 되지 않고 사탄의 이용물이 되지 않기 위해서 정신을 차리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도 밤새워 철야 기도를 하셨습니다. 날이 밝기 전 새벽 미명에 새벽 기도를 하셨습니다. 40일간 금식 기도도 하셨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계속 기도함으로 십자가의 구속 사업을 승리하셨습니다. 우리들도 앞으로 더욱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고 믿음으로 말씀을 지키는 성도가 되어서 우리들의 남은 생애가 진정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받는 복된 생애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우리의 육체의 남은 때를 믿음으로 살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두 번째, 우리는 육체의 남은 때를 뜨겁게 사랑을 실천하며 살아야 합니다.
8절 말씀이 그 말씀입니다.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고 하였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의 수직적인 관계를 완전케 하는 것이 기도라면 이제 수평적으로 완전케 하는 것이 바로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사람이 산다는 것의 가장 올바른 의미와 감정은 사랑하는 순간만을 느낄 수 있는 감정입니다. 우리 모두 뜨겁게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뜨거운 사랑은 상대방의 허물이 보이지 않습니다. 지금 하나님의 큰 사랑이 우리의 모든 허물을 덮고 있습니다. 그 큰 사랑 때문에 우리가 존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32편 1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마음에 간사함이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이렇게 허물을 가리워주는 사랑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도 상대방의 허물을 노출시키는 것보다는 가리워줄 줄 아는 사랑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날의 사람들은 자신의 허물은 깨닫지 못하고 상대방의 허물을 자꾸 들춰대서 노출시키는 일을 자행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7장 3절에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너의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고 하셨습니다. 또 창세기 9장 20절에도 보면 노아가 포도주에 취하여 수치를 보였을 때 함은 아비의 수치를 공개하였습니다. 그렇지만 셈과 야벳은 아비의 수치를 가리워 주었습니다. 그 결과 함은 저주를 받아 대대로 저주받은 민족이 되었습니다. 반대로 셈과 야벳 자손은 창대케 되는 축복을 받았습니다. 교회는 의인들의 모임이 아니라 정말 허물 많은 죄인들이 서로 가려주고 덮어주고 용서해주고 또 용서받는 사람들이 모인 곳이 교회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우리는 서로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해하고 용서하고 가려주는 성도가 되시기 바랍니다. 사랑은 일방적으로 받기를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먼저 내가 상대방을 크게 뜨겁게 사랑할 때 그 사랑은 메아리가 되어서 다시 나에게 돌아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의 사람들은 먼저 받은 다음에 보내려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참 순서가 잘못되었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7장 1절 말씀입니다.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고 하였습니다. 사랑을 받고 싶으면 먼저 사랑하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3장 4절 말씀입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딘다고 했습니다.
받은 사랑을 갚을 날도 짧아지고 앞으로는 입으로는 사랑을 외치면서 불신앙적인 행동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말세가 가까워질수록 우리가 받은 사랑을 갚은 날도 자꾸 짧아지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의 종말이 가까이 다가오는 이때 우리 성도들의 육체의 남은 때를 더욱 뜨겁고 진실된 사랑을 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믿음으로 살아야 한다고 했고 사랑을 실천하며 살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세 번째는 우리 육체의 남은 때를 선한 청지기로 이제는 충성을 다해야 하겠습니다. 우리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봉사하고 충성할 수 있도록 받은 은사가 있습니다. 목사는 목사대로, 장로나 집사님은 모두가 장로나 집사 모두가 주님의 청지기입니다. 그러므로 청지기는 오직 주인의 뜻을 따라 봉사하고 충성스럽게 일하는 것이 바로 청지기의 본분인 것입니다. 불의한 청지기라고 주님으로부터 책망을 받지 않도록 앞으로는 우리의 남은 육체의 남은 때를 충성스러운 청지기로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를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들은 우리들의 육체 남은 때를 어떻게 살기를 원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선한 청지기로 주님을 위해서 이제 육체 남은 때를 봉사하며 충성하는 청지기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이제 말씀을 마칩니다. 마태복음 8장 24절 이하의 말씀에는 예수님과 제자들이 이제 배를 타고 갈릴리 바다를 건너가고 있었습니다. 잠시 예수님은 피곤한 몸을 누이시고 잠이 드셨습니다. 그런데 풍랑이 몰아쳐 배가 뒤집혀거나 파손할 것 같아서 제자들은 있는 힘을 다하여 예수 보았지만 속수무책이었습니다. 할 수 없이 이제 제자들은 예수님을 깨웠습니다. 예수님이 일어나서 바람과 바다야 잔잔하고 고요하라고 하시자 바람이 멎고 물결은 잔잔해졌습니다. 이때 제자들이 노젓는 솜씨가 부족한 것이 아닙니다. 기술이 모자란 것도 아닙니다. 힘이 없는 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자신들의 힘과 기술보다는 주님께 맡길 때 이렇게 바람과 파도가 잔잔해졌다는 것입니다. 이제부터는 예수님의 하나님의 말씀의 돛을 우리가 높이 달고 주님이 주시는 성령의 바람에 우리들의 인생을 맡기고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의 선한 청지기가 되어서 이 목숨은 다 하도록 충성을 다하다가 하나님 앞에 갈 수 있는 그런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제 날씨가 너무 뜨거워서 정말 어제 말세가 다 왔나, 주님이 재림하실 날이 가까이 왔나 생각하지 않을 수 없는 그런 때를 맞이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아버지 자신의 욕심을 채우고자 분투하는 어리석은 자들이 세상에 가득 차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 성도들은 주님께서 우리를 택하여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삼으사오니 오늘 말씀대로 믿음으로 사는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뜨거운 사랑을 실천하는, 내가 먼저 사랑을 주는 그런 아버지 사랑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지막으로 주님 앞에 선한 청지기로 충성을 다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일에 돈 버는 일에는 아버지 온 힘을 다하다가 주님 교회 와서는 늘 아버지 뒷전에 앉아있는 그런 어리석은 사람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약속하는 우리 하나님의 교회에서 청지기로 봉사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서 이 땅에서도 주님의 복을 받아 잘 살 뿐만 아니라 천국에서도 상급을 쌓아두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하올 때 이 모든 말씀 아무 공도 없으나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400.